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파이코어팀은 파이 케이와이씨 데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알고리즘을 통해 자동으로 검수할 수 있는 부분은 검수하면서도 기계가 하지 못하는 부분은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사람 검증인을 통한 검수도 할 수 있게끔 개발이 되었습니다. 파이코인 케이와이씨가 전적으로 어디 한쪽에만 의존하지 않고 인간 검증과 기계 검증 모두 같이 하는 형식으로 개발한 것을 보고 파이코인 채굴도 이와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파이코인의 합의 알고리즘 입장에서 pioneer가 채굴 버튼을 누르고 방패, 보안 서클을 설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채굴 버튼을 누르는 것은 어떤 사이트 로그인할 때 비밀번호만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로봇이 아닙니다. 이러한 체크 표시에 체크하라고 하는 사이트 본 적이 있으신가요? 네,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런 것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코인은 그런 체크 표시, 나는 로봇이 아니라 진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매일 이십사 시간마다 눌러주는 겁니다. 세상에 유일무이한 사람이라는 것을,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이라는 것을 매일매일 스스로 검증하는 거죠. 일종의 참, 거짓 중 참이라는 논리 요소를 알고리즘 안에 제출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 같이 로봇이 아닌 것 같은 진짜 사람을 다섯 명 골라주는 겁니다. 저 다섯 명은 나처럼 로봇이 아닌 진짜 사람인 것 같다고 파이네트워크 알고리즘 안에 제출해주는 거죠. 그 정보의 신뢰도는 높겠죠. 방패, 보안 서클로 설정한 사람이 만약 진짜 사람이 아니라 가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케이와이씨에 통과를 못해서 그 사람으로 인한 보안 서클은, 보안 서클 설정은 무효가 될 거고 mainnet 지갑으로 들어오는 코인의 수량도 적어질 테니까요. 사람의 심리와 컴퓨터 알고리즘을 융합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즉 두 가지 재료, 알고리즘에 있어서 두 가지 재료. 나는 첫 번째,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진짜 사람이야. 그리고 두 번째, 나와 같은 진짜 사람은, 진짜 사람 다섯 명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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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라고 생각해. 이 두 가지 정보를 합의 알고리즘 안에 넣어서 컴퓨터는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신뢰 그래프를 형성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로 블록체인을 구성하는 겁니다. testnet에서, testnet에서는 일 번하고 이 번을 채굴 앱을 사용하는 당사자가 진짜 사람이라는 전제하에 블록체인 구성 테스트를 한 것이지만 mainnet, mainnet에서는 채굴 버튼을 누르는 당사자가 반드시 진짜 본인이어야 하므로 케이와이씨가 파이코인에 있어서 그림, 한 폭의 그림이 있다면, 그림을 완성시킨다면 활용점정일 수밖에 없는 이유죠. 파이코인 케이와이씨는 파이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과연 이것을 대충 할까요? 어찌됐건 분명한 건 파이 케이와이씨에 있어서나 합의 알고리즘에 있어서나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람의 존재, 그리고 역할이죠. 나라는 존재는 하나인 것 같아도 그 역할에 따라 여럿이 될 수 있습니다. 엄마 아빠에게는 나라는 존재가 딸, 아들이고, 배우자에게는 서로가 부인, 남편이 될 수 있고, 자녀에게는 엄마 또는 아빠가 될 수 있는 것처럼요. 파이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형성하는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와이씨 본인 인증을 한 사람은 나 하나이지만 그 나는 파이 transaction을 매 순간 생성하고 블록체인을 넓혀나가는데 일조하는 개척자, pioneer이면서 동시에 로봇이 아닌 누가 진짜 사람이라는 그 정보를 제공해서 보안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기여자, contributor이기도 하고 파이 생태계를 넓히는 데 일조하는, 열심히 홍보해서 또 채굴자들을 많이 모집하는 홍보대사, ambassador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원한다면 내 컴퓨터를 서버로 운용해서 직접 파이 블록체인의 일부인 그 블록체인을 구성하는 노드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즉 나라는 존재는 하나이지만 동시에 여럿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파이코인 백서의 여섯 번째 목차를 보면 거버넌스, 사람을 위한, 사람에 의한 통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파이코인은 사람을 위한 코인일 뿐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실제로 돌아가는 코인인 것입니다. 블록체인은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로 개발한 알고리즘 치고 사람의 인생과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덧붙이고 덧붙여 매일매일 찰나가 어제의 내가 아닌 새로운 내가 되는 것이죠. 어제의 나는 이미 지나가 버리고 없으므로 엄연히 말하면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나만 존재하는 것이죠. 하지만 어제의 나는 오늘의 나의 한 구성 요소로서 내 안에 들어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이러한 블록체인의 휴머니티적인 본성을 꿰뚫어서 매 순간의 나, 찰나의 나를 하루하루의 나라는 존재를 이십사 시간마다 번개 버튼 누르면서 확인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존재는 하나이면서 동시에 여럿일 수 있습니다. 매일 번개 누르는 한 사람이면서 누군가 여러 사람들의 보안 서클 안에 들어있는 여럿일 수 있는 거죠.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모바일 코인을 만든 겁니다. 토큰이 아니라 코인을, 그것도 자체 mainnet이 있는 레이어 원 코인을 개발한 겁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도 하루하루 고비를 넘기면서 매일의 점을 찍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 매일이 모여서 인생의 사슬, 인생 블록체인이 만들어지는 거 아닐까요?